오늘 날씨가 완전 봄날이에요. 모처럼 봄날이 나와서 양지 쪽에 앉았습니다. 그러나 또 읽어볼게요. 낙조 사색. 흘러가고 흘러가니 아름답습니다. 구름도 흘러가고 강물도 흘러가고 바람도 흘러갑니다. 생각도 흘러가고 마음도 흘러가고 시간도 흘러갑니다. 좋은 하루도 나쁜 하루도 흘러가니 얼마나 다행인가요? 흐르지 않고 멈춰만 있다면 물처럼 삶도 썩고 말 테니 얼마나 아름다운가요? 아픈 일도 힘든 일도 슬픈 일도 흘러가니 얼마나 감사한가요? 세월이 흐르는 건 아쉽지만 새로운 것으로 채울 수 있으니 참 고마운 일입니다. 그래요. 어차피 지난 것은 잊혀지고 지워지고 멀어져 갑니다. 그걸 인생이라고 하고 세월이라고 하고 회자 정리라고 합니다. 그러나 어쩌지요. 해질녘 강가에 서서 노을이 너무 고와 낙조인 줄 몰랐습니다. 속상하지 않나요? 이제 조금은 인생이 뭔지 알만하니 모든 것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 사랑하세요. 많이 많이 사랑하세요. 언젠가 우리는 보고 싶어도 못 보겠지요. 어느 날 모두가 후회한답니다. 많이 많이 사랑하세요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